네, 여러분들 최프로입니다. 삼부토건 빠르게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현재 지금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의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갭상승 구 퍼센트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자, 오늘 하락치가 전날의 종가 대비해서는 자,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지만 지금 현재 빠르게 올라간 상황에서 윗꼬리를 달고 내려오는 어제의 모습, 그리고 추가적인 갭상승은 나왔지만 결국에는 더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 구간에서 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실 거란 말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영상을 빠르게 켰고요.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 우리가 바닥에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올라갔기 때문에 영상을 찍기 시작한 것이 아니라 하락이 나왔을 때 이미 바닥을 기고 있을 때조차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자, 이 주 전부터 말씀드렸던 게 결국에는 뭡니까? 이 주 전뿐만이 아니죠. 계속해서 영상을 찍으면서 여러분들께서 뭘 준비해야 된다. 자, 지금 현재 구간의 특징, 세력들조차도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손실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손실을 만회할 만한 상승이 나와줘야 된다 그랬어. 우리 예상대로 상승은 나왔고요. 이 상승이 세력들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상-, 상승이 아직은 부족하다. 그렇기 때문에 더 올라가겠지만, 자, 바닥에서부터 우리가 잡아갈 때, 타점을 잡을 때 뭐라고 했습니까? 올라만 가는 상승 기대하지 말자라고 했잖아요. 항상 하락하는 거에 대해서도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설명을 해드렸고, 자, 오늘 오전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거는 뭡니까? 잠깐 같이 보게 되면은, 자, 날짜 오늘입니다. 장 시작하고 팔 분 정도 지났을 때 삼부토건 갭 상승 이후에 애초에 어제 시간외에서 급등에 가까운 상승이 나왔었기 때문에 자, 준수한 모습 구 퍼센트 상승으로 출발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추가적인 상승까지 나오고 있던 상황이었어요. 자, 이 당시에 제가 여러분들께 어떠한 대응 해드렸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너무 중구난방으로 설명해 드렸는데 정리 좀 하도록 할게요. 자, 저는 오늘 삼부토건이 음봉으로 끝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일단 갭 상승 자체를 구 퍼센트나 띄우고 시작을 했습니다. 빠르게 올라갔으나 자, 꼬리 자체가 길지가 않아요. 자, 어제보다도 훨씬 더 짧은 꼬리. 제가 어제 여러분들 우리가 어제 이십 퍼센트 상승이 났을 때 잘 매도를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떨어졌고 결국 다시 바닥에서 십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지만 우리가 매도한 구간보다는 훨씬 더 밑에 있는 상황입니다. 잘 판 게 맞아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자, 오늘 같은 날도 마찬가지로 추가적인 상승이 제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발생을 한다라면 여러분들 하셔야 되는 건 뭐예요? 어제 팔지 않았더라도 오늘만큼은 확실하게 매도를 하는 겁니다. 그게 여러분들 지금 현재 플러스 십이 퍼센트의 갭 상승을 챙기고요. 다음에 저점을 잡아서 확실하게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다. 그러기 위해서 뭐해라? 오늘은 반드시 매도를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반드시 매도를 하셔야 된다. 자, 바닥에서 잡을 수 있었던 거는요, 결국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위에서 팔 수 있었던 것들. 자, 오늘 또 마찬가지로 시작하자마자 매도를 말씀드렸던 것들. 왜입니까? 자, 올라가는 이유를 생각을 해봤을 때, 자, 세력들은 본인들이 지금 수익을 더 극대화시키겠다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손실을 수익으로 전환을 시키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올리고 있는 과정이란 말이에요. 그렇다면은 결국에 이 세력들 따라 들어온 개인들에 대해서 철저하게 배제를 시킬 수밖에 없죠. 예.
올라갔을 때 내가 매도하는 것 자체가 목적인 세력들입니다. 그러면은 개인들이 따라 들어와서 내가 수익을 봐야 되는데 내 수익을 개인과 나눠야 되는 상황을 극도로 배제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과정 여러분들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 지금 이 하락으로 삼부토건의 상승이 끝났다, 그건 절대 아니고 올라가는 흐름 다시 나올 겁니다. 이제부터라도 확실하게 대응하면은 수익 가져가는 건 어렵지 않지만 앞으로 올라가는 과정에서도 여러분들 올라갈 자리 많이 남아있을수록 조정 또한 많이 나올 것이다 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하는 근거는, 자, 바닥에서는 뭐였습니까? 자, 바닥에서는 우리가 확실하게 알 수 있는 데이터가 있다라고 설명해 드렸죠. 자, 십일월 십일일 날 어, 수정이 됐던 세부 변동 내용 확인해 보면은, 자, 상상인, 상상인 저축은행, 상상인 플러스 저축은행, 상상인 증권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에 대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취득 단가가 얼마입니까? 천 원짜리고, 자, 변동 후에 물량을 확인해 보더라도 일부 매도를 했지만 천이백만 주에서 몇만 주 남았습니까? 천만 주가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주가가 이미 올라왔지만 얘네들은 매도를 하지 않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가서 매도를 하려고 하는 의도가 다분해 보인다. 그리고 취득 단가가 천 원이라는 거는 평단이 천 원인 물량이 천만 주가 있다는 겁니다. 안 올리고는요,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 손실로 끝내야 될 판이에요. 얘네가 안 올리겠습니까? 올릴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올라왔고 많은 분들이 천 원이 지나는 시점에서 겁을 냈어요. 왜? 얘네 평단이 천 원이라고 했는데 아무리 수익을 좀 가져가려고 한다지만 급하게 올린 감이 없지 않아 있다. 여기서 매도하면서 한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챙기려고 하지 않을까요? 라고 했지만, 자, 조정과는 별대로, 별개로 얘네들은 최-, 최종적으로는 더 올려서 매도를 해야 되는 근본적인 이유가 있다라는 겁니다. 뭐예요? 자, 삼부토건 앞에서 박스권이 형성이 됐던 구간 생각을 해보세요. 자, 얘네들이 의도적인 하락을 만들어내면서 개인들의 이탈을 만들어냈어요. 이탈의 의도는 뭐겠습니까? 목적 자체는 뭐예요? 이탈의 목적은 결국에는 본인들의 매집을 하기 위함이다. 자, 얘네가 의도적으로 이런 하락을 만들어냈다는 거를 우리가 먼저 알아야지만이 그 뒤에 흐름이 이해가 됩니다. 자, 얘네들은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의 하락. 자, 뭐로 만들어냈습니까? 악재로 만들어냈어요. 어떤 악재였습니까? 자, 삼부토건이 직원들 월급을 주지 못한다. 이게 엄청난 악재죠. 왜? 부도 직전에 회사에서나 나올 수 있는 악재이기 때문에 사실상 내 평단이 이천 원에 있든 삼천 원에 있든 휴지 조각이 되기 전에 지금 이거라도 챙기자라는 생각을 들 수밖에 예, 없게끔 하는 그런 악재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많은 물량이 개인들의 물량, 매도가 나왔고 그 물량을 받으면서 올렸다라는 거예요. 예. 아니 진짜 회사가 돈이 없었을 수도 있지 않냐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자, 이 회사는요, 어, 지금 본인들의 기업적 가치에 대해서는 전혀 배제한 채 단기간에 수익을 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공시를 통해서 작년 기준에 연간 급여 총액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얼마입니까? 삼백이십팔억 원. 자, 요거를 이제 십이 개월로 나눈다라고 했을 때 얼마의 금액이 나오죠? 이십팔억. 자, 이게 삼부토건 직원분들에게 지급이 되는 월급의 총액이에요. 월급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회사가 직원들 월급을 체불한다라는 것 자체가 결국에 이 이십팔억조차 회사에 남아있지 않다, 유보금으로 확보를 해놓지 않다 이 말이기 때문에 사실상 개인들이 많이 불안해하고 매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요, 자, 우리가 공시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얼마나 가지고 있는 것 뿐만이 아니라 자, 얘네 분기보고서 낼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은 재무제표 확인해 봤을 때 현금이 얼마 있었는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칠십일 기 일 분기 말이 직원들 월급을 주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삼월 삼십일일이고 칠십일 기 일 분기 말에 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얼마가 있었습니까? 삼백사십이억 원이 있었어요. 자, 이십팔억이 없어서 직원들 월급을 주지 못합니다 라고 말하는 회사 치고는 자, 금고에 현금이 쌓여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결국에 이러한 악재는 개인들의 이탈을 만들어낸다는 걸 잘 알고 있는 세력, 회사나 세력이나 그놈이 그놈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그 회사가 결국에는 이런 악재를 만들어내면서 개인들의 이탈을 만들어냈다. 자, 그 물량을 매집하면서 작전을 펼친 겁니다. 그래서 상승과 하락이 반복되는 구간이 나오고 본격적인 상승을 가져가려고 하는 구간이 나왔는데, 자, 여기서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뭐가 있었습니까? 주가 조작에 연루가 돼버리죠. 그것도 그냥 주가 조작이 아니라 정치권이랑 연루가 됩니다. 대통령의 부인 영부인과 관련이 돼버렸어요. 그러면은 여기서는 올라가려고 하면은 자, 엄청난 압박을 견뎌야 됩니다. 감사가 진행이 되는 상태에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까? 못 올라가요. 그래서 세력들도 주가가 내려가는 거를 보고만 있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없었다는 거예요. 예. 손실을 보기 싫어서 매도를 한다라면은 여기서 어떻게 하겠습니까? 야, 너네 여기서 작전 실패하니까 매도하는 거 아니야 라는 질책이 쏟아질 수밖에 없고, 그런 것들을 피하기 위해서 자, 지금은 내가 못 올리지만 내려갔을 때 다시 올리는 흐름을 만들어서 분명히 수익을 가져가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이고, 그 구간에서 가장 많은 매집을 했다면은 얘네들의 평단은 자, 천 원에 있는 물량 확실하게 알 수가 있지만 더 높은 천육백 원, 천칠백 원, 이천 원까지 넓, 넓게 포진이 돼 있다라는 거예요. 예. 얘네가 손실을 보고 주가가 내려오는 상황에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거에는 자금이 들지 않을까요? 돈이 들죠. 세력들의 돈입니다. 그렇다면은 얘네들은 올릴 수 있는 고점이 더 높아져야 된다는 것이고, 지금 현재 큰 손해를 봤던 만큼 확실한 보상을 받으려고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는 더 올라갈 수 있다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거는 올라가는 과정에서 세력들조차 보다 수익을 가져가길 원하기 때문에 개인들을 이렇게 털어내는 과정은 불가피하다라는 거예요. 예. 지금 당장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급해서 이 영상 클릭하셨죠? 왜? 삼부토건 주가 떨어지는 게 끝이 아닐까 싶어서. 하지만 그게 아니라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그런 생각을 하게끔 유도를 했다라는 겁니다. 절대 우리는 흔들려서는 안 되고요. 예. 대응을 해가면서 여러분들 수익을 쌓아가야 됩니다. 자, 하락 당장에는 기분이 굉장히 안 좋고, 어, 걱정이 되겠지만 우리가 이걸 이용하면은 수익이 확실하게 날 수 있다는 거 확인을 했습니다. 자, 타점을 바닥에서 잡았어요.
자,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 상승에서 우리가 매도를 했다라면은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다시 올라가는 확실한 흐름이 나왔을 때 저점만 잡더라도 나는 매도로서 바닥에서 올라온 수익을 챙겼고 커진 수익금을 다시 바닥에 넣으면서 뭐다 내 수익의 극대화가 가능한 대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예, 이런 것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잡아드리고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실시간 라이브 시청이 불가능하시다면은 문자까지 보내드리면서 확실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어디서 매수를 하셔야 되는가, 어디서 매도를 하셔야 되는가 전부 다 나오고, 이 문자는 제가 사월부터 진행하던 겁니다. 단 한 번도 여러분들께 비용이 발생한 적이 없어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손실을 빠르게 수익으로 복귀시켜 드리기 위해서, 그리고 부가적으로 예, 도움이 됐다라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자, 편하게 받아보세요. 주가 내려왔습니다. 위에서 분명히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설명해드렸지만 매도 못하신 분들은 자, 눌림목 구간에서 뭐 해야 됩니까? 다시 매수를 하면서 올라가는 흐름, 자, 여러분들 평단을 낮추는 흐름을 잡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잡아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어, 장중에 모니터링을 실시간으로 해야 되지만 그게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 일일이 하나씩 다 잡아드릴 거고요. 이러한 대응 함께 하면서 타점 잡아 나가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께 실시간 전송해 드리기 위해서 제 개인 번호를 먼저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이공 팔칠공육 번. 자, 이쪽으로 삼부라고 두 글자, 예, 삼부라고 두 글자를 문자로 남겨놓으신 분들한테는 자, 지금 내려왔습니다. 여기서 내는 현금이 없다라고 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한번 건너뛰고 다음 상승에서 매도 잘하고 다시 내려오는 흐름에서 매수 잘하면 됩니다. 아직 상승 많이 남아있다는 걸 우리가 확인했기 때문에 당장에 겁낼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이러한 대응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하셔야지만이 손실을 복구할 수 있다. 거짓말 같겠지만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찍어온 거 굉장히 오래됐다라는 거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랜 기간 동안 상승과 하락이 나오는 모든 구간에 대응했을 때 실제로 사천 원에 계신 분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분은 삼천사백 원에 계셨던 분들이 지금 내려오는 하락 피하고 올라가는 상승만 챙겨가면서 이제 수익으로의 전환을 만들어냈다라는 거예요. 거짓말 같겠지만 거짓말이겠습니까? 오십 퍼센트 올라갔고요. 여기서는 몇 퍼센트 올라갔습니까? 여기도 오십 퍼센트 올라갔어요. 그리고 바닥에서 잡았던 타점이 자, 네 배의 상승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 평단이 어디 있었던 간에 대응만 올바르게 했다라면은 수익으로의 전환 가능했었다라는 거예요. 실시간 타점 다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 삼부토건 이대로 포기하기에는 올라갈 자리가 너무 많이 남아있다. 예, 지금까지 내려오는 모든 구간에 주체가 자, 세력이었다고 한다면은 이제는 우리는 이 세력을 이용하면서 이 세력의 등에 업혀서 올라가는 흐름, 세력이 올리기만 하면은 좋겠지만 그게 아니기 때문에 상승과 하락에 모두 유연하게 대응하면서 여러분들 수익적인 부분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기업적 가치는 애초에 생각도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 재건 테마 물론 가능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불확실성이 너무 큽니다. 지금 본인들 직원들한테 월급도 제대로 주지 못하는 회사가 자, 어딜 가서 뭘 재건을 합니까?
예, 그런 것들을 어필한다는 것 자체가, 그런 것들은 본인들이 어필하는 게 아니라 뭐예요? 결국에는 알아서 되는 거예요. 테마주로서 상승이 나오는 이 상황을 기다렸던 거겠지만 결과적으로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뭐다? 자, 세력의 관점에서 대응을 해야 된다. 그에 맞는 대응 저는 자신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남기셔서 확실한 대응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앞에서도 계속해서 삼부토건과 우리 어떻게 진행을 해왔는지 어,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더 이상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는 하락의 이유까지 확인을 해봤고 다시 올라갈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해봤으니까, 자, 그러면은 얘네 어디까지 올릴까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주가가 올라간다라는 거 뭐가 필요하다 그랬죠? 세력들조차도 자, 돈을 써서 올리는 겁니다. 그죠? 예, 주가 올릴 때 매집에 돈이 필요할 수밖에 없잖아요. 자, 돈을 써서 올리는 건데, 자, 이 세력들이 고점을 어디서 만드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일단 수익을 보는다는 거는 당연히 디폴트로 깔고 가는 거고, 자, 어디서 고점을 만들까요? 주가가 올라가는 과정에서 돈이 드는데 내가 결국에는 올라갔을 때 자, 매도를 하는 시점보다 자, 세력들이 올리는 데 들어가는 돈이 더 커지게 되면은 당연히 안 올리겠죠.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니까. 그렇다면은 우리는 매물대에 봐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 이 상승으로 앞에 있는 이 구간의 매물대는 이미 소화한 거나 마찬가지예요. 예, 윗꼬리가 며칠 동안 달려 있었습니까? 여기서 내려오는 구간에서 물이라도 한번 탔다면은 무조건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이 구간은 끝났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그 다음 거래량이 터진 구간이 어딨냐 보면은 자, 여기에요. 예, 원래 일월부터 삼월까지 있었던 이 박스권 구간. 근데 이 위치는요, 이천 원 넘어가줘야지 가능한 위치이기 때문에 자, 상승이 끝난 것이 아니라 지금 또 올라갈 자리는 많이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얘네가 여기까지 올리는 과정에서 여기 개인들이 이탈이 나오고 내가 가져가시는 수익이 커지는 세력들의 상황이 된다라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더 올릴 거예요. 그래서 제가 고점에 대해서는 자, 일 차 단기 목표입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것 뿐이지 최종 목표가라고 설명해 드리지 않는 겁니다. 우리는 올라가는 탄력을 확인을 해야 되고요. 수급이 따라오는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런 것들을 보고 나서 우리가 대응해도 늦지 않습니다. 일단 우리가 해야 되는 거는 자, 현 상황에 맞는, 현 상황에 최선을 다하는 대응, 적극적인 대응을 하는 것이다. 당부 한번 다시 드리면서요. 예, 대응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거, 여러분들이 매도 매수 어디서 해야 되는지 잘 못 잡아내시는 거 당연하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 본업을 하시면서 이거를 지금 하나하나씩 다 내가 확인을 하고 타점 잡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는 겁니다. 보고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는 요러한 문자 보내드리는 거니까 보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주가 내려왔어요. 우리 어제 잘 매도했습니다. 그죠? 매도했고, 자, 내려왔기 때문에 뭐 하기로 했어요? 그 매도 금액 딴 데 쓰지 말라고 한 이유는 다시 저점을 잡기 위함이에요. 자, 수익 내고 내 원금 플러스 수익을 저점에 투입을 한다. 자, 올라오기만 하면요, 원래 자리로만 오면요, 여러분 수익은 늘어나 있을 거예요. 네, 훨씬 더 많이 늘어나 있을 겁니다. 이게 복리로 수익을 쌓아가는 방법이고, 삼부토건 같이 빠른 상승 그리고 빠른 하락이 나오는 종목에서 가장 수익을 많이 챙길 수 있는 방법이다. 반대로 말하면은 손실을 보고 계신 분들이 가장 빠르게 수익으로 전환을 만들어갈 수 있는 방법이다. 강조를 드리면서요, 저는 오후 영상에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지금 당장 대응을 하셔야 되는 상황임은 분명하다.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